요리는 예술의 한 형태로 식재료를 조합하고 가공하여 새로운 요리를 창조하는 과정에서 창의력과 표현력을 발휘할 수 있고 음식을 다양한 방식으로 조리하고 장식하여 자신만의 스타일로 예술 작품을 만들어 고객에게 제공하여 고객이 행복해하며 감동을 받을 때 요리사라면 큰 매력이라 생각합니다. 대학을 진학했을 때 수능 점수만 보고 처음에는 사 년제 축산가공학과를 입학했었습니다. 일 학기가 지나자 흥미도 없고 진로에 대한 고민도 생겨서 다시 재수를 하게 돼서 학원을 다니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내가 요리를 할 때 가장 즐겁고 행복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리과에 입학하여 일 년 정도 늦게 출발한 만큼 노력하여 이천일 년 현 직장 그랜드 워커힐 호텔에 입사하여 이천사 년도에는 싱가포르 국제요리대회에서 개인전 동상을 수상하고 이천십 년에는 서울지방기능경기대회에서 금상을 수상하면서 일과 학업을 병행하며 우송대 편입, 세종대 관광대학원 석사, 세종대학교 일반대학원 박사까지 수료하게 되었습니다. 현재도 숙련 기술을 배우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요리를 배우기 위해 초심의 마음가짐으로 필요한 기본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재료의 종류와 특성, 조리 도구의 사용 방법, 조리 과정의 순서 등을 이해하는 것이 기초적인 시작점입니다. 그리고 요리는 기다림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리를 빨리 만들고 싶은 마음에 센 불에서 조리를 하면 식재료의 맛이 어우러지지 않고 맛이 겉도는 것처럼 기본에 충실해야 하고 인내심을 가지고 조리 과정을 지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셰프는 음식을 맛있게 만드는 업무가 가장 중요하지만 이 밖에도 음식을 고객에게 제공하기까지 많은 과정들이 있습니다. 셰프의 주된 업무는 음식을 조리할 때 필요한 식재료의 손질과 준비, 식재료의 상태를 확인 및 관리하고 각종 조리기구 관리와 사용, 음식의 맛과 영양 상태를 확인, 남은 식재료의 보관, 청소 등 업무 시간대에 따라 여러 가지 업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모든 부분에서 완벽함을 추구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좋은 식재료를 선별해야 합니다. 좋은 식재료란 우선 제철 식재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셰프는 제철 식재료를 잘 알아야 하고 메뉴 개발은 제철 식재료를 이용하여 메뉴 개발을 하곤 합니다. 예를 들어 제철 식재료인 소라, 참외, 매실을 이용하여 소라에 곁들인 참외 샐러드가 있습니다. 참외의 단맛과 아삭한 식감, 소라의 감칠맛을 가미하여 소라의 자칫 비린맛이 날 수 있어서 매실의 신맛을 드레싱으로 첨가하여 맛의 균형을 이룬 제철 샐러드가 완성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위생입니다. 주방에서 위생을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음식을 만들어지는 공간의 위생과 음식을 조리하는 과정의 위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요리사의 큰 장점이라면 기술적으로서 다양한 식재료를 다양한 조리 방법으로 연구하여 본인만의 색으로 새로운 시도를 계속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모든 사람들의 맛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저희 의도와도 다른 피드백을 받았을 때 무수한 고민과 해결책을 찾아 최대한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기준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셰프의 직업은 대체로 사람들 간의 관계를 다루는 대인 서비스 직업이 많고 직접적으로 사람들의 생명, 안전, 위생 등과 연관성이 높아 면허나 자격이 필요한 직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에 따라 에이아이의 발전에 따른 기계화나 자동화에 의해 대체되는데 한계가 있거나 더딜 수도 있고, 경제 성장과 함께 생활 수준이 높아짐에 따라 외식 빈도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령화, 일 인 가구 및 혼밥족의 증가, 맞벌이 가정의 증가 등으로 외식 시장은 급성장세를 지속하고 있어 에이아이의 발전에 따라 재빠르게 움직인다면 요리사라는 직업은 대체되기 어려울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사 차 산업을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창의력, 전문 지식과 기술을 갖추고 지식을 함양할 수 있는 교육과 풍부한 현장 경험을 통해 국제적인 요리의 숙련 기술로서 지도를 통하여 글로벌 셰프들의 잠재력을 최대한 신장시키는 게 제 목표입니다.